안녕하세요, 롤토크입니다. 롤드컵에서 복귀한 구마유시 선수의 이야기가 많은 공감이 되고 있는데요. 함께 들어보시죠.
근데 저는 항상 이렇게 생각해요. 과연 노력 안 한 팀이 어디 있고 스토리가 없는 팀이 어디 있냐. 누구나 노력했고 누구나 아쉽고 누구나 각자만의 이야기가 있다.
구마유시 선수의 스포츠 정신이 한층 더 성숙해진 것 같아 더욱 내년이 기대되는 이야기입니다. 반면 티원의 경우 폴트 최성원 단장과의 이별을 공식화하였습니다. 페이커 선수만이 재계약을 앞두고 있는데요. 십이월 중순 열리는 하나원큐 짐롤 대회 special guest로 페이커 선수를 포함한 티원 멤버 전원이 참가할 것으로 공개되며 이미 재계약 관련 논의가 된 것 아니냐는 루머가 있습니다. 사실 개인적으로도 페이커 선수가 티원을 떠날 가능성은 없다고 보는데요. 페이커 선수의 성격상 돈이나 계약뿐만 아니라 게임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과 그동안 티원과 쌓아왔던 브랜드 가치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여 다른 팀에 갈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생각합니다. 반면 바이퍼 선수가 에이전트와 계약을 진행하며 본격적으로 에프에이 시장에 뛰어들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루머로는 바이퍼 선수가 내년에 아시안게임과 엘씨케이로 온다면 담원기아가 유력한 팀이 되지 않을 것인가라는 루머가 있습니다. 일, 이군 로스터가 통합된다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현재 국내외 경제 상황이 좋지 않고 코인 회사를 스폰서로 두고 있던 곳들의 자금 상황이 좋지 않은 곳들은 이군에서 call-up하여 팀 빌딩을 할 가능성 또한 올라갔습니다. 대표적으로 젠지 측에서 페이즈 선수를 룰러 자리에 call-up할 가능성이 있다는 루머가 있습니다. 한편 씨맥 감독의 광동 프릭스 또한 신입을 발굴하고 키우는 쪽을 선택할지, 모기업의 자금 지원이 있다면 카나비, 클리드, 스카웃, 바이퍼 등의 S급 선수와 새로운 신입을 혼합하여 팀 빌딩을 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스토브리그는 짠의 전쟁보다는 충분한 자금력이 갖춰진 측에서 팀 빌딩을 잘할 가능성이 높아진 것 같습니다. 이상 롤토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